대한민국은 노조 때문에 대한민국 망했습니다. 민주노총이 정치를 해서도 안 됩니다. 그러면 민주노총이 언론에 앵커가 오면은 자기들 주장 안 맞다고 취임을 못하도록 하고, 어디 가서 현장에서는 돈 뜯고, 포크레인도 장비 같은 경우에도 자기 민주노총 아니면은 공사 못하도록 하고, 지금 어떤 데는 그 지역 민주노총 안 쓰면은 다른 지역에서 또 오면 안 된답니다. 장비가. 이는 대한민국이 현실이 맞느냐 말입니다. 그러니 민주노총 때문에 대한민국은 망했습니다. 월급만 많이 올려주라. 그것이 문제가 아니다는 겁니다. 민주노총이 건설회사 돈 뜯고 자기 사람들 민주노총 사람 안 쓰면은 공사 못하도록 하고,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 현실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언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언론 노조에도 누가 그 사람이 아나운서가 되든지 앵커가 되든지 기자가 되든지 그 사람 능력을 봐야 되지. 근데 자기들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은 무조건 출근을 못하도록 막는다. 이게 민주노총이 지금 노조입니까? 정치지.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나라가 망하고 나서도 민주노총이 있을 겁니까? 노조가 있을 겁니까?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같이 가야 되지. 혼자서 잘 먹고 잘 살겠다 하면은 이 나라는 망합니다. 민주노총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 데모만 하고 집회만 하고 건설 현장에 가서 폭력 행사하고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당신들이 예를 들어서 월급을 좀 올려달라, 또 좀 일하게 좀 편하게 해달라, 이런 건 있을 수 있겠지만은 너무 정치적으로 나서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럼 노조가 아닙니다. 그는 정치인이지. 민주노총들도 각성해야 됩니다. 전국적으로 민주노총이 수백만 명이 된다 하지만은 이런 식으로 해서는 나라부터 살려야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빚투성입니다. 언제 대한민국이 지금 무너질지 부도날지 모릅니다. 대한민국 10년 안에 이거 정리 안 되면은 부도납니다. 정신 차리십시오.